2009년 7월 21일 화요일입니다. 땡땡다움 집사님은 2개월 전에 직장을 그만두었습니다. 음식점 사장 부부가 교회를 다녔습니다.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활동하는 분들이었습니다. 특히 사장의 아내인 집사님이 가게를 운영하며 총괄했는데 다른 권사님들도 와서 돕기도 했습니다. 직장을 다닌 지 5일이었습니다. 개업 축하 겸 이웃 모임을 자기 식당에 유치해서 사람들에게 술을 대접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날 비가 온 날이어서 밀면집 손님이 거의 없을 때였습니다. 땡땡다움 집사님은 그때 교회를 다니면서 세상 모임을 식당에 유치하여 술을 접대한 사실에 고통했습니다. 밀면집이라 깨끗하다고 생각하고 취직을 했는데 믿음에 반하는 일이 발생하자 고통했습니다. 그 일로 집사님은 가게 사장님에게 그만두겠다고 말했습니다. 개업한 지 5일 만이었고 집사님이 취직된 지 5일 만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장은 말렸고 땡땡다움 집사님 생각에 이때에 직장을 그만두면 5일 동안 일한 임금도 받지 못하겠다고 생각을 하고 엉터리 신앙생활을 하는 밀면집을 그만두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날 교회에 기도하러 와서 예수님께 밀면집 배달기사를 그만두어야 할지를 여쭈었습니다. 예수님이 둘째를 통해 그만두라고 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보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 제대로 믿음대로 살지 않고 세상과 타협하여 세상적으로 살면 더 상태가 안 좋고 악하기 때문이었습니다. 땡땡다움 집사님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그만둘 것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밀면집 사장의 만류와 임금 생각, 당시 전에 다니던 죽집을 그만두고 생활이 어려울 때였습니다. 그리고 교회 다니는 내가 배달을 그만두면 밀면집이 손해를 보며 그 사람들이 욕하면 복음이 가려진다는 생각 때문에 망설이고 끝내는 그만두지 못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순종하지 않고 제 생각대로 직장을 다니는 집사님 때문에 고통해야 했습니다. 순종하지 않을 때 우리는 내버려 두며 지켜만 보았습니다. 그렇게 직장을 다니다가 집사님은 상태가 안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생각하고 자기의 유익을 따라 사는 우유부단한 모습이었습니다. 집사님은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머리가 아프며 눈도 뻘겋게 충혈되는 일이 지속되었습니다. 그 일로 예수님께 여쭈니 불순종으로 인한 것임을 알게 하셨습니다.
내가 감동이 오기는 여러 정황으로 볼 때 지금의 직장은 당장에 그만두고 새로운 직장, 안정된 직장을 구해서 취직해야 했습니다. 오토바이 배달기사는 위험하기도 하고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집사님의 나이가 40대이고 구별된 초원교회 성도로서 죄에 노출되는 그런 일을 더 이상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우리의 말을 듣지 않고 5일 만에 그만두어야 할 직장을 한 달이나 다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자신의 영적인 상태와 몸의 상태가 안 좋음을 깨닫고 결단을 했습니다. 사장님에게 한 달 되기 전주에 그만둔다고 했습니다. 그때 안정된 직장을 구하기 위해 대형 운전면허를 따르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배달기사를 구하기까지 다니면서 운전면허 학원에 다닐 수 있도록 해달라고 했더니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그날 밤에 기도하러 왔을 때 예수님이 그만두라고 하셔서 결단을 해야 했습니다. 예수님의 인도는 당장에 그만두는 것이었습니다. 다음날 직장에 가서 사장에게 그만두어야겠다고 했더니 버럭성을 내면서 당장 나가라고 했다고 했습니다. 그동안에 임금을 달라고 하니까 못 주겠다고 하더라고 해서 그냥 쫓겨 나왔었습니다. 줄 돈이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땡땡다움 집사님은 자신의 불순종으로 인해 어려움이 왔다는 사실을 알고 또 사장에게 당하는 모욕과 임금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인내하며 주님께 회개했습니다. 전에 직장을 그만두고 돈을 생활비로 다 썼기 때문에 돈이 궁한 상황이었습니다. 생활에 있어 돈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했습니다. 그분이 그래도 교회에 다니는 집사님이기에 양심상 임금을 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집사님이 직장을 당장 그만둔다고 했을 때는 사장님에게 가해자가 되었지만 사장님이 성질에 못 이겨 집사님을 그냥 내쫓았기 때문에 피해자가 된 만큼 사장님의 마음도 편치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땡땡다움 집사님은 음식점 배달 기사를 그만두고 예수님이 직장을 구하라고 하실 때까지는 구하지 않았습니다. 직장을 구할까요? 하고 여쭐 때마다 예수님이 말씀을 하지 않으셔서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사람을 통해 구해 주시든지 또는 예수님이 직장을 구하라고 하실 때까지 기다려야 함을 알았습니다.
집사님 가정의 순종훈련, 물질훈련이었습니다. 그때 아내 땡범 성도님도 공교롭게 다니던 전자회사가 부도가 나는 바람에 직장을 다닐 수 없게 되었습니다. 땡범 성도님의 받은 임금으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만둔 지 한 달쯤에 땡땡다움 집사님이 예수님의 인도를 따라 사장님에게 문자를 보내어 사정을 이야기하며 임금을 달라고 했더니 절반을 보내주어 생활하게 되었고 또 한참 후에 절반을 받아서 생활했습니다. 그만두면서 받지 못한 임금을 예수님께 맡기며 기도했더니 다 받을 수 있게 해주시고 생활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생활하면서도 마음의 평안과 믿음의 인내를 배우며 자족하며 예수님의 인도에 순종하게 되었습니다. 지난주는 성도님들의 물질 훈련이 극한에 이른 시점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성도님들의 어려운 생활을 아시고 둘째를 통해 이제는 직업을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두 달간 오로지 예수님의 인도 속에서 없음에도 염려하지 않고 불평, 원망하지 않고 살아온 집사님 부부와 목사님이 취직 자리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취직을 하라고 하셨으므로 직장을 구하러 인터넷 구인 광고를 보고 합당한 직장을 찾게 되었습니다. 직장을 찾아서 예수님께 면접 보러 갈까요? 하고 여쭈어서 가라고 하시고 그곳에서 오라는 연락이 오면 다녀도 되는 것이었습니다. 지난주에 땡범 성도님부터 취직 소식이 들렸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떨어지고 곧 취직 자리를 구했습니다. 주님의 인도는 정확하고 주님이 다 예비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그 다음 땡땡다움 집사님의 취직 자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제 월요일부터 부부가 동시에 새로운 직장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땡범 성도님은 대학교에서 피아노를 전공했지만 단순한 일을 택했습니다. 늘 예수님을 생각하며 일을 할 수 있는 직장을 택했습니다. 전자회사가 기도하면서 일하기가 좋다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단순한 노동을 싫어하지만 자신은 예수님을 늘 생각하며 기도할 수 있기에 좋다고 했습니다. 물론 주일 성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땡땡다움 집사님은 이제 안정된 생산직 직종에 취직을 했습니다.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회사에 취직했는데 오래전에 6개월간 배웠던 경력이 취직에 도움이 되었고 일은 자동화 기계가 다 하며 그 기계를 관리하고 생산된 부품을 관리하는 일이었습니다. 주야간 2교대 근무이지만 토요일 오전에 기계를 멈추고 주일을 지킬 수 있는 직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땡종 목사님도 예수님이 취직하라는 말씀에 순종하여 어제 직장을 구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 여쭈어보고 예수님께서 다니라고 하셨다고 했습니다. 주일에는 일을 하지 않으며 정직원으로 취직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직장에 출근을 하여 야근까지 하고 왔습니다. 목사님 가정의 경우 목사님만 직장을 다니라고 하시고 사모님은 집안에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동안 순종과 겸하여 혹독한 물질 훈련을 치르게 하시고 그것을 잘 통과했을 때 직장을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인도에 따라 순종하여 직장을 구하니 다들 동시에 직장이 주어졌고 직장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땡네 사모님과 자녀들은 매일 오는 시간에 교회로 왔고 9시쯤 되어 땡땡다움 집사님 부부는 비슷한 시간에 퇴근하여 교회에 기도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기도를 좀 오래 하게 하셨습니다. 땡종 목사님은 야근을 끝내고 10시 넘어 교회당에 왔습니다. 예수님이 성도님들을 다른 날과 달리 일찍 집으로 보내지 않으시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게 하셨습니다. 2009년 7월 25일 토요일입니다. 땡화 형제님이 그동안 소리내지 않고 속으로 회개 기도해 왔습니다. 점심때 이제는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인도를 쫓아 단계를 따라서 인도하시는 만큼 지금은 형제님이 부르짖을 때임을 알았습니다. 어제 오후에 기도하면서 마귀 소리 같은 것을 내며 침을 뱉어내는 일을 했는데 그런 소리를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가래나 거품침을 뱉어내고 기침을 하는 것은 좋으나 이상한 소리의 경우 자신의 의지로 그런 소리를 내지 않아야 했습니다. 아주 귀에 거슬리게 들리기 때문이었습니다. 전날까지는 그것이 마귀가 나가는 중에 내는 소리라고 별 생각 없이 들었지만 어제의 경우는 그게 아님을 알았습니다. 마귀가 나가는 것처럼 속이면서 형제님을 사로잡아 괴롭게 하고 힘을 빼는 것이었습니다.
그럴 때 보면 눈동자가 힘이 없고 풀어진 것이 마귀가 더 강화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단호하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 소리를 내지 말고 자기 의지로 제어하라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귀에 거슬리는 이상한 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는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주여! 라고 부르짖으면서 속으로는 기도의 내용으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회개 기도를 하라고 했습니다. 주여! 하는 그 순간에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여! 하면서 속으로는 용서해 주세요! 등등 기도의 내용을 넣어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주여! 라고 예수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면서 기도 내용을 말하라고 했습니다. 하늘에 상달되는 기도가 되도록 간절히 주의 이름을 길게 부르라고 시범을 보여주었습니다. 순종하는 만큼 예수님이 긍휼을 베푸셔서 빨리 성령의 방언을 주실 것임을 말했습니다. 우리의 말대로 순종하여 주여를 한참 많이 부르짖었던 땡엄행제님과 땡땡다움 집사님이 모범적인 예였습니다. 다른 사람은 기도를 따라 하라고 했지만 다른 사람을 의식해서인지 제대로 부르짖지를 못했습니다. 아니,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3번 정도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보여주었는데 땡화 형제님은 잘 따라 했습니다. 간절한 기도의 경우 소리가 크다고 거슬리는 법이 없습니다. 오히려 간절한 기도에 내 마음도 포개져 상대방과 어울리는 기도가 됩니다. 오늘 밤에 아직 성령의 방언을 받지 못한 성도님들에게도 제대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으려면 아예 입 밖에 주님의 이름을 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마귀 방언을 한 사람은 방언을 중단했지만 건성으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마귀가 좋아하고 마귀를 기쁘게 하기 때문입니다. 간절히 예수님을 의식하고 부르짖거나 회개하거나 고통하는 기도를 할 때 예수님은 그 기도를 받으십니다. 시범을 보이고 기도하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다들 큰 목소리로 교회당이 울리도록 크게 주여! 를 간절히 외쳤습니다.
그렇게 발음이 안 되던 땡범 성도님도 목이 트여 큰 소리로 주여 하고 부르짖었는데 이제야 마음이 시원하게 된 느낌이었습니다. 제대로 예수님을 찾았고 예수님께 중심을 바치는 기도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 증거로 기침을 많이 했는데 기침을 통해 마귀가 많이 빠져나감을 알 수 있었습니다. 땡네 사모님의 경우도 눈물을 흘리며 큰 목소리로 기도했습니다. 초등학생인 땡에는 모범이 되었습니다. 땡범 성도님이나 땡네 사모님도 조용한 성격의 소유자이지만 이제는 예수님 앞에서 남의 눈치나 체면 따위는 내려놓은 모습이었습니다. 소경거지 바디매오처럼 자신의 문제를 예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누가 말려도 간절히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 주님밖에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이가 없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간절히 부르짖어야 합니다. 주님이 작은 소리는 못 들으심으로 기도를 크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과 중심을 바치는 기도를 주님이 받으시고 속히 응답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상한 심령으로 마음을 찢으며 기도하는 그 기도에 주님이 신속히 응답해 주십니다. 저희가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소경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심히 소리질러 가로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저를 부르라 하시니 저희가 그 소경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너를 부르신다 하매 소경이 겉옷을 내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오거늘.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0절.